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 이하를 보면 각종 각색의 추수의 말씀으로 하나님은 보내신 메시아를 통해서 계시하시기를 이제는 모두 거둬들여라, 때가 되었다 하셨습니다. 큰 역사적으로 때를 볼 때는 성약의 역사가 왔으니 신약의 모든 자를 거둬들여라, 온 인류의 생명들을 거둬들여라, 그것이 핵심입니다. 신앙을 중심해서 생활 속의 것들을 거둬들이는 것, 할 일을 함으로 거둬들이는 것입니다. 말씀을 중심해서 거둬들이는 것이고 이것을 벗어나서 거둬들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 성령님이 감동시키는 주관권 안에서 거둬들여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도 자기 것이 있고 남의 것이 있습니다. 보물 같은 것은 찾는 자가 주인입니다. 농사 지었을 때 자기가 수고하고 애쓴 것은 자기 것이니 거둬들여야 합니다. 신앙 주관권 안에서도 자기 개인에게 주시는 하나님 은혜를 거둬들여야 합니다. 조건을 세워서 받을 것을 받아야 합니다. 농사짓는 모든 것들은 다 생명과 같습니다. 생명의 말씀으로 생명을 거둬들이듯 곡식으로 인해서 생명을 존재하게 하는 것이기에 곡식으로 비유한 것입니다. 하나님 성자에 해당되는 생명들, 그가 원하는 생명들을 거둬들이지 아니하면 일 년 동안 수고한 것이 헛수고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 농사를 지을 때까지 고생하게 됩니다. 농사를 직장으로 수고와 애씀으로 급여를 받는 것은 곡식이 되는 것처럼 부지런히 사업도 하고 각종의 것들로 얻는 것, 이런 것들이 육적으로 거둬들이는 것입니다. 섭리 역사도 추수도 농사도 혼자는 못하니 같이 농사짓고 추수하고 전체가 같이 해야 합니다. 민족적인 것도 코로나도 모두가 같이 거리두기도 하고 같은 기간을 두고 같이 금식하듯 하면 바로 없어지는데 같이 못하니 항상 전체에 문제가 생깁니다. 전체가 같이 해서 백 퍼센트 해야 합니다. 교회마다 책임지고 부서마다 책임지고 개인마다 책임져서 자기 센터에 해당되는 것을 계속 추수해야 합니다. 혼자 할 일은 반드시 혼자 하고 둘이 할 일은 반드시 둘이 해야 합니다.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자세히 듣고 해야 합니다. 이 시대에 생명을 거두는 일을 중심으로 그에 해당되는 모든 축복을 주십니다. 물질, 명예, 건강, 각종의 잘 되는 것 등을 다 추수하는 때로 그것이 핵심이니 속히 해야 합니다. 수석 같은 것을 주워오는 것이 말씀이라면 연출하는 것은 분위기로 육적인 것입니다. 생명 추수를 근본으로 하여 거기에 해당되는 축복도 같이 오게 됩니다. 새로운 생명도 전도하지만 이미 있는 사람 전도를 잘해야 합니다. 사람을 늘 챙기는 일을 해야 합니다. 그로 인해서 나머지를 주십니다. 돌은 대접을 잘해주는 대로 존재하고 사람도 그러합니다. 이와 같이 늘 전도하며 자기만 주인이 아니라 상대도 주인이 되니 그 사람 말도 거둬들여주고 행실도 거둬들여줘야 합니다. 칭찬을 모르고 사는 인생이 많습니다. 칭찬도 해주고 다독거리기도 하면서 하면 그런 사람에게 못했다고 해도 받아들입니다. 지도자는 마음이 넓어야 합니다. 자기같이 사랑하면서 위하면서 해줘야 합니다. 그렇게 안 하면 아직 안 큰 것입니다. 분별의 은혜가 꼭 필요합니다. 욕심이 있으면 안 되고 조심해야 합니다. 사탄을 거둬들이면 안 되고 흑암도 쭉정이도 거둬들이면 다 알게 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와 함께 거둬들여야 합니다. 신앙도 때에 커야 합니다. 큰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것으로 길 닦는 것과 같습니다. 큰 일을 하는 사람은 길 먼저 닦아야 하듯이 절대 필요한 것이 먼저 생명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십니다. 말씀을 가지고 길을 들여야 합니다. 모든 것에 절대 진리의 말씀을 근본으로 해야 합니다. 아무리 말씀을 들었어도 주 뜻대로 안 하면 소용이 없게 됩니다. 생명이니 늙어도 어려도 부모가 자식을, 애인이 애인을 좋아하는 단계를 넘어야 합니다. 그 단계를 넘어야 하나님이 좋아하는 단계에 올라가게 됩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좋아하는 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때가 되었으니 속히 거둬들이면서 신앙과 생명, 물질을 항상 균형을 맞추며 잘 다스려 보세요.